자, 델피리온 행성. 오.
하와와 하와와 기대돼와.
정중앙에 뭐 그런 거 없나?
아, 겁나 큰 거 없나?
그런 거 안 키움 있는 거 아니야? 오, 있다.
오! 오!
진짜 개 큰 거 있다.
와, 진짜 개 큰 거 있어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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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잡고 있거든?
오, 여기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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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와봐요, 와봐요.
일단 이거 탑부터 다
지금 감.
이거 울렁을 계속 소환해요.
처리하고.
이야, 뭐야 이거.
부수니까 울렁울렁이 나와요.
숙련작 잘 되겠다.
안에서.
아, 뭐야.
숙련작 잘 되겠네.
야, 나 1초 봤어. 야, 1초도 못 봤어 나.
괜찮아요.
<laughs>
선 넘네.
와, 저거 한번 끝나고 이름 확인해보죠.
도착함.
와우, 델피리온.
아, 델피리온. 저 잔치국수. <laughs>
와, <laughs> 그 잔치국수네. 우와. 일단 왼쪽 위에 상자.
또 확인.
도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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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감.
울로바트롱.
<laughs> 방금 이거 누가 했냐?
<laughs> 레전드네.